아, 여기 옆에 유리 개무섭다, 그치?
การแสดงแบบโชว์ยิ่งใหญ่สุดมหัศจรรย์เพราะว่ามีศิลปินมาร่วมงานเยอะมาก โอ้ยนะแล้วก็งานของศิลปิน
뭐야 이거?
왜 동경산책이야?
설마 Korea number one 마켓 롤이래. 한국식 일본, 한국 뭐라 읽어야 돼 이거? 한국식
한 일화 요리인 거지.
한국식 일본 음식 아니야?
아니, 일본식 한국 음식이지.
모르겠다. 나니? 들어봤어?
아니?
처음 들어보는데? 김치 나베. <laughs> 왜 저번에 간데 저기였어?
여기?
그레이트 하버.
아니? 우리 거기 안 가봤는데?
뭐가 더 생긴 건가?
이거 진짜 원래 없었는데 생긴 거 아니야?
유주 라멘이 저렇게까지 클 일이야? 그래, 이게 그냥 물이었지? 나 지금 여기 여기였다? 맞다, 여기 갔다. 아? 아니네? 우리가 갔던 그 동경산책, 그 음식점이 동경산책으로 바뀐 것 같아.
아니야. 우리 이 가운데쯤에 어디 앉았어?
밀토스트 여기도 있어.
그러니까 식당 본통이랑 약간 같은 비즈니스인 거야. 그래서 다 먹고 우리 저번에 먹은 거 이거잖아.
그니까.
럭카이.
아, 럭카이텅 맞다, 맞다. 맞는다, 맞는다. 맞는다. 그럼 그 대형 분수는 어딨지?
대형분수 저기 있겠네. 밥 먹을 때 저쪽에.
전에 갔던 럭카이통을 지나서
무슨 시간, 시간이 있나?
몰라? 저거, 저거 왔나? 저거 분수 아니었어?
맞아.
저 위에 저거?
어.
어이 깜짝이야. 얘 나 쳐다봐서 놀랬어. 놀랬네.
왜 이거 자꾸 닭소리 나오고 그랬잖아.
맞아. 그래, 그때 여기 왔었지. 라멘 이프도 왜 시간 정해져 있는 것 같아? 왜 안 해? 혹시 우리 눈에 안 보이는, 저게 약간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착한 사람들만 보이는 뭐 그런.
시간이 좀 돼야 되지 않나? 이거 너무 혼종 아니야? 블랙 트러플 라면?
근데 거기서 밥을 먹고 오길 잘한 것 같아. 여기는 도저히 모든 음식들이 정체성이 없어.
어, 여기 의자에 좀 앉아있다. 여기도 의자 있네.
어, 여기 음식들은 정체성이 없어. 그냥 계속 경쟁적이야.
여기가 더 맛있나 봐.
고장났나봐, 이제.
아, 아니면 관광객 별로 없으니까 이제 이거 안 하자.
지구를 지키기 위해 이제 물절약 하는 거 아니야?
생각 없는 거지. 이거 할 만한 생각을 없는 거야. 여기 올라가서 한번 볼까?
눈이 조금 떨어지긴 해. 하긴 하는 것 같아.
저 나갈 수 있어. 저 뭔가 더 있는데, 그리고? 가볼?
여기 영화관 아니야?
그래 보인다. 왜 물이 떨어지지 않아? 이 자식아, 물 내놔. 아, 실수로 팔꿈치를 때렸어.
그래서 알았어?
아.
하늘이야! 이러면서
응. 와우.
돈 내고 들어가자.
이렇게 보니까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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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높다?
아, 수박 그
응.
여기 아주 조그만 이 허락된 전망이 있고 들어오는 거 그냥.
응.
여기는 왜 이렇게 파는가?
응?
갈려나간.
라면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. 이,
응? 라면 어디 있어?
앞쪽에. 저기다. 관광객 존. 손잡이.
뭐 간, 간맛.
Singing bowl 같이 생겼어. Singing bowl 안 받았지?
우리 그림자 때문에 안 보여. 이렇게 붙여야 돼. 여기. 오.
Ya malam dia mau pulang. Tuh lihat fireworks tuh. Habis, habis itu. Finish. <laughs> Oh. Wow.
Okay.